아이고, 힘들다. 아이고.
아유.
어?
아니, 아이고, 엊그제 왜 또 오고 그래. 왜 뭘 가졌어, 오늘은?
아, 오늘 맛있는 삼겹살 가졌지. 고마워하고.
아이고, 고생하셨네, 이거. 아니, 뭐 팔러 가는 당나귀, 뭐.
아이고, 뭐.
어우, 진짜 무겁네, 이거.
힘들어.
뭐 이렇게 많이 가지고 있어. 아유, 이걸 참. 어차. 아니, 뭘 이렇게 많이 가지고.
얼마나 망치는.
허허. 근데 지금 여기가, 이거 미나리 아니야.
미나리. 미나리, 미나리, 미나리.
야, 미나리 삼겹살 유명하더라고.
어.
얘는 또 뭐, 소주 뭐 대갈통 많은 거라 가지고.
어.
이건 쌈장. 어우, 야, 삼겹살, 오리지널 삼겹살이네, 이거. 이거 또 저거나, 뭐야, 그거 얼리지 않은 거네. 어? Fresh.
밥.
아, 밥. 아이고, 밥도 가져왔네.
그건 장아찌.
밥도 없어, 우리는, 여기.
장아찌.
이야, 장아찌 가져왔네. 뭐, 나도 다 챙겨왔네. 오.
많이 가졌어, 그건 나도 이거.
아, 그러면 여기다 놓고, 밥 쓰고, 나, 남는 건 내가 먹어야지, 뭐, 어떡해.
응, 놓고 먹으면 돼. 그러니까.
아, 이제 오리지널. 뭐, 두릅도 장아찌네?
두릅장아찌하고, 저기, 뭐야, 저 곰치.
곰치. 아, 여기, 저기 있잖아요. 형 올 줄 알고, 내가 이거, 저기 말이야. 이, 저기, 장작을 패놨거든요. 그러니까, 굵은 거 조금 패가지고, 이렇게.
아, 나도, 아유,
어? 아니, 이게. 아, 이걸 할 줄 알아야지, 그래. 아무나 해나? 아유.
아유, 씨.
아사.
사람, 씨.
오야. 아, 이거 아무나 막 안 돼. 어.
뭐가 안 돼, 개뿔이.
아, 뭐, 소리도 웃겨. 소리도 웃기. <laughs> 소리 그러면은 나무 좀 패고 있어요. 어? 그러면 나가서 저 돌구이판 하나 좀 보고 올 테니까.
오케이.
어디 있나 찾아볼 거야, 내가. 응. 자, 오늘은 돌구이 삼겹살 한번 해볼까? 이 돌구이 삼겹살은 고기에서 육즙이 빠지지 않아가지고 아주 좋다고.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야? 어, 얘 좋다. 오. 아이야. 어, 얘 좋은데? 오, 오. 야, 편편하니 이거 안 돼, 안 돼, 맞추네. 아유, 돌이 많아가지고 조심해야 돼. 아우, 이거 최소한 30kg 나가겠는데, 이거? 어우. 자, 이걸 지고 가서 맛있는 삼겹 돌구이를 한번 해 먹어보자. 어우, 조심해야 돼. 이거 발등 깨져, 이거 발등. 요런 거 던져야 돼. 으죠!
<laughs> 야, 이거 아주 제대로 들어갔다, 제대로 들어갔어. 아주. 아야. 산에서 금방 떼온 거라 뭐 특별히 뭐 오염된 데는 없는데 이렇게 해서 한번 또 물 끼얹는 거야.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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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살짝. 오, 오케이. 나중에 기름 있으면 기름으로 한번 하면 돼. 요즘 그 청도에 그 뭐 미나리 삼겹살이 유명하다 그런 말 하대. 난 잘 모르겠는데. 자, 이게 마지막. 오케이. 이거 담을 것도 없어. 아유, 여기다 가져가. 아유. 어우, 형, 이거 한번 더 모셔.
저.
아, 어떻게 불이 시원찮아.
아, 줘.
와, 진짜 왜 그래? 아유, 진짜 한번. 이거 넣어봐야 큰 놈 넣어야 돼. 그래서. 어디 더 가져와야 되겠어요?
됐어, 됐어, 이 정도면 돼.
됐어? 오케이. 큰일나니 끌려고 세숫대에다 다 뜯어놨어.
그럼.
아주 그냥. 이야, 내 역시 이게, 어? 묵은 소리 관소리라고. 그래도 이게 세상을 오래 사신 분의 경험에 의해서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누가 바뀌었어요? 양이, 이거 뭐야, 그 세숫대에다가 물을 이렇게 떠다 놓겠어. 근데 내가 볼 때, 형 일상생활에서는 굉장히 건성건성한 것 같은데, 날탱인 줄 알았더니 아주 <laughs> 오리지널이야, 오리지널.
개똥이나, 씨. 말 되지?
아, 두릅 진짜, 진짜 맛있네, 이거. 두릅 장아찌가.
맛있으면 됐어. 맛있으면.
이거 뭐 작년에 여기서 따간 거 아니야, 이거?
원래 하던 여기 이쪽에서 땄을 거야.
이건 밥이고. 그 다음에 얘는, 자, 딱 여기다 놓고.
그렇지.
형, 불 그만 떼요, 그만 떼.
어.
왜냐면은 이게 돌이, 이게 돌이 아니고 바위야, 바위. 이게. 바위돌이 한번 달궈지면은 두꺼워가지고, 이게 적어도 한 1시간 가요. 오우. 그만 떼도 돼, 그만 떼도 될 것 같아. 이 소리 있잖아. 막 그 기름이 지글지글한 그 삼겹살 소리. 자. 막 지글지글해. 어우야. 이 밑으로 막 기름이 막 지글지글 하잖아. 멋있다. 그래서 삼겹살이 맛있어지자, 맛있어져라. 여기다 마약가루를 뿌리겠습니다.
그만 뿌려.
마약 삼겹살. 어이구, 뜨거워, 어우, 뜨거워. 그냥 어떡하는 줄 알았다. 이게 또 간수 쫙 빼전 15년 묵은, 뭐 뿌릴 때마다 연수가 달라져, 어떻게. <laughs> 오케이. 이야. 형 그 어떤 그 험상궂은 인상에 비해서 <laughs> 고기 자르는 게 아주 예술이야, 예술. 아주 그냥. 아, 진짜 딱 먹음직스럽게 잘랐잖아. 오, 예, 예. 여 막 제가 막 나르네. 그런데, 아, 괜찮아. 왜냐면은 예전에는 뭐 이 불티는 그 임금님도 먹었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아무 이상 없어. 그리고 예전에 어우, 제 나르는 거 봐. 그 배가 아프면은 시골에서 할머니들이 그 숯검장 이렇게 손에 찍어가지고 애들 먹였다는 거야. 그러면은 뭐 배가 나았다나 이런 식으로 그 민간요법이지만은 뭐가 좀 저기 일리성이 있는가 봐, 일리가. 이게 말이야, 불판이나 이런 데 하는 거보다 이게 돌 위에다 구우면은 기름이 쫙 빠지면서도 기름만 빠지지 육즙은 살아있어, 이게. 어? 그래가지고 먹을 때 퍽퍽하지가 않더라고. 그리고 육즙 살아있으니까 식감도 아주 그냥 뭐 쫄깃쫄깃하고 이래요. 아주. 이거 뭐야. 오우, 그래. 이야, 잘 익었다.
그렇지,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익어야 돼, 이거. 이게 오리지널, 오리지널. 아주. 자, 오늘 좀 삼겹 돌구이 만찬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미나리에다가 깨끗이 씻은 미나리에다가 싸가지고, 이게 작년에 들으면 두릅장아찌죠? 작년에 담은 거. 아, 이 두릅에다가 하나 놓고, 두릅도 하나 놓고. 자, 여기서 잘 익은 걸로 하나 해서, 오, 잘 익었죠? 이거. 요런 거 하나 놓고, 쌈장에다 놔서. 뜨거워요? 그렇죠? 한잔 하죠. 자, 한 잔 드세요.
네. 아, 기름이 쫙 빠져가지고 진짜 맛있네.
내가 미나리를 너무 많이 싸가지고 말을 못하겠어.
그지?
근데
적당히 해야지. 그렇게 욕심을 내면 돼.
나는 미나리 삼겹살 맛은 들어봤는데, 내가 처음 먹어봐, 이건. 처음 먹어보는데, 미나리 향하고, 이게 삼겹에 고소한 맛이 합해지니까, 아, 진짜 달짝지근하고, 고소하고, 오묘한 맛이 다 있네.
미나리 아, 이거 싸 먹어, 이거.
미나리가 유명한 곳이 원래 그 전라북도 전주의 그 삼례라는 곳이에요.
삼내?
네, 삼례. 근데 옛날에 완주군이었지, 거기가.
아, 네, 완주군 그렇지.
했는데, 거기 가면은 그 사람들 동네에서 그 미나리 깡이라고 그래. 미나리 그 밭을.
그래, 맞아. 우리 어렸을 때 그래서 미나리깡이라 그래.
네, 미나리 깡, 미나리 깡 그러더라고. 했는데, 보면은 전부 그 미나리 깡이 다 꾸정물이야. 그 뭐 이렇게 뭐 물 내려가는 거 그쪽에서. 이게 왜 여기다 심냐 그러니까 이게 흙탕물 같은 데를 이게 정화시켜주는 그러한 식물이라는 거야, 이게 미나리가. 그래서 네네, 좋은 거죠, 좋은 거죠.
그게 좋은 거지. 정화시켜주고.
맞아요. 이렇게 잘 익은, 노릿노릿하게 잘 익은 삼겹살을 작년에 한번 그래도 두릅장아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야, 이거 두릅장아찌 먹으러 좀 희한하네. 아, 맛있어. 응? 잡숴봐, 어때?
아, 갔어.
아니, 미나리도 맛있는데, 그죠?
와.
아, 두릅하고 어울리니까 또 희한한 맛이네, 이거.
야, 이거는 더 잘하는 것 같은데, 야.
진짜. 그래요.
야.
<laughs> 웃기는 하나 사건이 있어서 삼겹살 했는데, 작년에 여름에도 삼겹살을 이렇게 돌구이를 해먹겠다고 가져온 지인이 있었어요.
야. 뭐가? 예. 응. 응.
있었는데 그 사람이 또 그냥 나 여기 혼자 있는 거 자기가 개니까 두고두고 먹으라고, 어?
<laughs> 많이 가졌구만.
삼겹살을 뭐 이따만큼 사온 거야. 아주 오리지널이고 또 뭐 fresh야. 이거 얼리지 않은 거 했는데, 아, 왜 잘 떨어뜨리고 그래? 아이고, 저거 어떻게 꺼낼 수도 없고.
그 새도 줘, 새,
이제 그랬어요. 그랬는데 근데 둘이 먹다 보니까 얼마나 먹겠어. 뭐 한 그릇이면 족하잖아요.
그렇지.
근데 그래서 먹다 먹다 그냥 한 그릇 먹고 나머지를 남겨가지고 비닐봉지에 넣어가지고 저기 저 뭐야 우물 속에다, 샘물 속에다가 그걸 그냥 담궈 놓은 거야. 야, 뭐 푹 가라앉으면 꺼내기 힘들으니까 내가 이제 끈으로 매가지고 이제 위에다가 담궈놨어. 근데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이제 그 손님은 가고 일어나 보니까는 뭐가 우물 쪽에 와서 보니까는 막 봉지가 막 헤쳐져 있고 막 이래. 그래서 보니까는 매달아놓은 삼겹살이 다 도망간 거야. 어디로 없어졌어.
왜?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뭐지 하니까 이 비닐 쪽을 이렇게 보니까, 비닐 쪽을 보니까 이 날카로운 발톱으로 이렇게 막 그 찢은 그 상처가 역력하게 나와 있어.
어. 그렇지, 그렇지. 아, 그 동물들이 있구나.
그 흔적이, 그 흔적이.
아.
그래가지고 이놈이 세상에 그 발톱으로 그걸 다 째가지고 내가 볼 때는 야생 사기야. 사기 있잖아요. 그 고양이보다 좀 큰 건데 난 여기서 몇 번 봤어.
그래, 그래, 그래.
이게 사기 야행성인데도 이상하게 그 낮에도 돌아다니대 여기는.
그, 걔도 먹고 살려면 뭐 돌아다니겠지.
아니 먹고 살아도 저녁에 돌아다녀야 사기라니까. 근데 여기는 그 인적이 드물고 이렇게 뭐 사람의 뭐 그러한 그 기척이 없어서 그런지 이상하게 뭐 그냥 낮에도 근데 그 걷는 폼이 색깔이 약간 그 알록달록해요. 그 호랑이 무늬 비슷한데 좀 약간 노란색이야.
아, 그래?
그런데 이 호랑이가 걷는 그 호보라고 하잖아요. 호보.
어.
호랑이가 걷는 그 모습대로 걸어.
걔도?
아니 그 삭도
사기 원래 고양이 아니야? 고양이 거.
고양이보다 좀 커요.
커?
좀 크다고 봐야 될까?
그걸 호랑이 거로 봐야 되는 거야?
고양이 과인데, 아니 완전 맹수지. 얘도 맹수야. 그래. 돌구이는 이 정도 구워져야 되는 거야. 이 정도. 왜 그러냐면은 봐봐.
까맣지?
이게 그 우리가 삼겹살 불판에 막 구울 때는 새까맣게 타잖아. 근데 돌구이는 아무리 해도 이렇게 놀놀할 정도지 절대로 타지가 않아.
그게 중요한 거야.
아, 이거 중요해, 이거는. 희한하네, 이거.
그러니까 타도 까딱 없잖아. 뭐, 다 먹어도 돼.
응.
그러니까 저, 식당에서 먹다 보면 그래, 시커먼 건 막 버리고 그러잖아. 너무 타가지고.
응, 그거 없어. 맞아.
근데 이거는 상관이 없다. 그냥 다 있어. 봐.
아니요.
이게 지금 이런 건 시커멓게 될 거야, 이게 다.
그랬죠. 맞아. 그 자체가 그냥 그림이 막 육즙이 살아있는 거야.
그대로 있잖아.
야, 이거. 아, 이거 특이한 맛이네, 진짜. 맛있어. 그죠?
약간, 그런 게 아삭아삭하네.
그래.
먹거든.
근데 아주 노랗게 이게 익은 게 더 맛있네.
응, 그게 나.
아주 더 맛있지, 이게. 아유. 아, 형, 그건 그렇고 오늘 삼겹살 몇 근 사온 거야?
세근
세 근이면 600g씩이면 1kg 800?
1.8. 어.
아이고. 이걸 둘이 다 먹네. 둘이 다 먹어.
그러니까 별로 없네. 다 진짜 맛있네.
이게 돌구이 삼겹살은요, 한정없이 먹어, 사람이.
아, 이게 탄 게 없잖아. 타질 않잖아, 지금.
타지도 않고 물리지가 않아.
예.
그러니까 기름이 쫙 빠지니까.
난 진짜 많이 먹은 거야. 나 이게 삼겹살을 그렇게 안 좋아해, 나는.
아, 그래요?
예.
야, 그러면 또 한 잔 딱.
나는 이거 두고 먹으라고 가져왔더니 다 먹어버렸네, 그냥.
아유, 두고 먹고 자식도 없어.
아이고.
아, 형, 이제 삼겹살 마지막이네, 이제.
오케이. 자.
세 그릇 다 먹어, 세 그릇. 마지막 건배!
어이. 어휴. 야.
근데 이게 바삭바삭해.
네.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희한하네. 응?
그런 거 돌구이하고, 그저 후라이팬하고 틀린.
아, 틀려, 틀려, 틀려.